창사 육 주년을 맞이한 나라의 티비가 갈수록 구독료 후원 성원이 줄어들어 운영상 최대 위기에 직면해 있으니 구독자님들의 후원 성원을 기대하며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차기 대권주자 선호도 조사에서 민주당 이재명이 일 위를 기록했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팔 일 나왔습니다. 이 위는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차지했는데요. 한국갤럽이 지난 오 일에서 칠 일 사흘간 전국 유권자 천 명에게 앞으로 우리나라를 이끌어갈 정치 지도자, 즉 장래 대통령감으로 누가 좋다고 생각하는지 물은 결과 이재명이 십구 퍼센트로 가장 높았습니다. 이재명 다음으로는 한동훈 장관이 십이 퍼센트로 많았습니다. 다만 이재명은 이전 조사인 유월 조사 대비 삼 퍼센트포인트 떨어졌고 한동훈 장관은 일 퍼센트포인트 올랐습니다. 이재명이 십 퍼센트대로 떨어진 것은 지난해 유월 이후 처음이라고 하는데요. 지난 일 년으로 국한해서 보면 이재명의 선호도는 가장 낮은 수준입니다. 반면 지난해 유월 조사에서 처음 등장한 한동훈 장관의 이번 선호도는 역대 최고치입니다. 국민의힘이 수산업자와 어민들을 돕겠다며 벌인 행사에서 무료로 나눠준 회도시락을 다수의 더불어민주당 소속 의원실에서도 수령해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민주당 대표 이재명이 일본 정부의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에 대한 윤석열 정부의 대응에 항의하며 구 일째 단식투쟁에 나선 상황에서 민주당 의원실에서도 회도시락을 가져간 것입니다. 주최 측 관계자는 이날 뉴데일리와 통화에서 같은 보좌진 일을 하는 사람으로서 구체적으로 밝히기는 곤란하다면서도 민주당 측에서도 도시락을 가져갔다고 말했는데요. 참 웃기지요? 이재명 때문에 회도 눈치 보며 먹어야 하는 민주당 의원실 사람들 참으로 불쌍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국회 대정부 질문 마지막 날인 팔 일 민주당 안민석이 한동훈 법무부 장관과 설전을 벌이다가 개쪽만 당했는데요. 안민석은 뜬금없이 한동훈 장관의 답변 태도가 불손하다며 사과를 요구했고 한동훈 장관은 안민석을 향해 국민들한테 욕설로 문자 보낸 분이라며 받아쳤습니다. 안민석은 도대체 뭔 생각으로 사는지 참 궁금한데요. 관련 영상 직접 보고 가실게요.
내년 총선 출마하십니까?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요. 저 제 임무를 다 하겠습니다.
정치는 하실 거죠?
그런 문제를 대정부 질의에서 물을 거는 아닙니다. 뭐 의원님은 출마하십니까?
네, 저는 하죠. 네.
잘 되길 바라겠습니다.
그런 답변 태도가 문제입니다.
그,
시중에 한 장관의 별명을 제가 말씀드릴까요?
그 의원님이 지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요. 지금 여기서 좀 건설적인 질문과 답변이 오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역대로 한 장관처럼 국회의원들과 싸우는 장관, 이런 모습을 저는 보지 않았습니다.
의원님은 의원입니다. 제가 존중하겠습니다.
내용의 문제가 아니라 장관의 태도에 심각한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
의원님 평가고요. 저는 뭐 제가, 제가 판단해서 잘 답변하겠습니다. 질문해 주시면 잘 답하겠습니다.
나는 나대로 할 테니까 너는 내대로 떠들어라, 그겁니까?
아니, 의원님은 의원님의 임무가 있는 거고요. 저는 제 임무가 있는 것이니까요. 예.
저는 사실 오늘 이 자리에
예.
장관이 그동안 했던 무례한 발언, 또 동료 국회의원들에 대한 모욕적인 발언, 또 일련의 불손한 태도에 대한 사과를 제가 정중히 드릴 기회를 주려고 했던 것인데,
아, 그 얘기를 안민석 의원님이 하시는 게 참 이상합니다.
장관은, 장관은 국회에 지금 싸우러 온 것이죠.
예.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국민들이 우습죠.
위원님, 그런, 그런 질문은요, 그런 질문은 국민들이 보시기에도 참 황당해 하실 것 같아요. 그건 국민들을 실망시키는 질문이고요.
국민들이 두렵기는 합니까?
위원님 그런 말씀 많이 하시지 않습니까? 위원님 국민들한테 이상한 욕설 같은 것도 하시는 분 아니에요? 그런데 여기서 와, 와서 마치 누구에게 훈계하고 이런 시간으로 질문, 대정부 질의를 쓰는 것, 아, 전 적절치 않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그동안 했던 발언이라든지 태도에 대해서 사과할 생각이 전혀 없습니까?
제가 위원님한테 그런 얘기 들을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사과할 기회를 한번 드리겠습니다.
아니요, 아니, 저는, 저는 안민석 의원님한테 그런 식의 훈계를 들을 생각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시려면 하시고 제가 듣겠습니다. 예.
사과할 기회를 드릴 테니까는요.
안민석 의원님, 위원님이 그런 말 하시는 거 좀 국민들이 우습게 보실 것 같지 않습니까? 위원님은 민원인에게 욕설을 하신 분 아닙니까? 아니, 그런 분이 와서 제가 위원, 위원회 질문에 답하는 거에 태도 논쟁을 계속 하시겠다는 거, 아, 저는 국민들께서 수긍하시지 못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과하십시오.
제가 말씀드렸고요. 예.
자, 사과를 받기 전에는 질의를 하지 않겠습니다.
그렇게 하십시오. 예. 그리고 위원님 아까 공익제보 말씀하셨는데 제가 기회가 되면 말씀드리겠습니다. 위원님은 윤지호라는 사람을 공익제보자로 추켜 세우면서 공익제보에 대한 어떤 그 제도의 존재 가치를 무너뜨린 분입니다. 그분이 공익제보를 얘기한, 저는 위원님께서 질의하시는 내용에 대해서 수긍하지 못하는 점이 너무 많다는 점을 이 자리에 빌려서 말씀드립니다.
정기국회 대정부 질문 마지막 날인 팔 일 서울 여의도 국회에서 열린 교육, 사회, 문화 분야 대정부 질문에서 배현진 의원은 이동관 방통위원장을 상대로 가짜뉴스는 국론을 분열시키고 또 사회적 불신을 조장하는 반사회적, 반국가적, 그리고 반지성적 악성 범죄라며 앞으로 사회 중대범죄로 이것을 인식하고 절대 우리 대한민국 사회에 뿌리 박지 못하도록 함께 손을 잡아야 한다고 주문했습니다.
이에 대해 이동관 방송통신위원장은 지금이라면 적어도 빠른 시간 내에 진상규명을 자체적으로 해서 필요한 책임을 지는 자세를 보이는 게 정상적 언론의 모습이라고 생각한다며 팩트체크는 고사하고 사과도 하지 않고 있는 그런 언론은 언론의 제 모습이 아니라고 생각한다고 답했습니다. 이 부분만 직접 보고 가실게요.
우리 국가의 지도자를 뽑는 아주 중대한 선거, 선거입니다. 이렇게 중요한 일에 어, 단 사흘 전에 그 중대한 영향을 모두가 알 텐데 신중을 기해도 모자랄 판에 어, 인터넷 매체입니다. 뉴스타파라는 그 신뢰성이 담보되지 않은 매체에서 쏟아져 나온 뉴스를 어, 현재 민주당의 당대표이신 우리 이재명 당시 후보가 삼십여 분 만에 불과 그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게재를 했고 이것을 무비판적으로 그대로 쏟아내서 보도한 거의 추격 보도하듯이 했습니다. 이러한 언론의 모습은 방통위원장으로서 어떻게 평가하시겠습니까?
뭐 정상적인 모습이라기보다는 언론의 본령에서 일탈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그 이유가 바로 아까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그 지금 그 이 정상적이라면 그래도 그런 그 쏟아내는 식의 보도, 경마식의 추격 보도를 할 수가 없었을 것이다.
네.
그리고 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만약 이 같은 사태가 저 외국 선진국에서 벌어졌으면 지금쯤 벌써 그 예를 들어서 뭐 비비씨 같은 경우에는 그런 사례가 뭐 많았습니다.
예.
여러 번 있었습니다만은 경영진이 총사퇴하는 사태가 이미 예, 그런 정도의 책임을 묻는 상황이 벌어졌을 것이다.
이미 경영진이 총사퇴할 정도의 책임을 져야 한다.
근데 제대로 지금 보면 그 사과조차도 안 했다는 거는 이거는 조금 좀 그 시스템의 문제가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이 모든 일에는 이제 목적이 있다고들 생각을 하실 겁니다. 그래서 지금 검찰을 비롯해서 저희 국민의힘 그리고 대통령실이 의심하고 있는 대로 언론 공작, 그러니까 언론을 통한 공작으로 대선의 결과를 바꾸려 했다. 이게 만약에 사실로 밝혀지면 언론들도 책임을 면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시죠?
아, 물론이죠. 그리고 만약에 뭐 지금 거론되고 있는 것처럼 그 지금 거대한 뭔가 선거 조작 카르텔이 작동했다 이런 의심이 지금 저 예, 확산되고 있고 뭐 수사를 하고 있으니까 결과를 봐야겠습니다만 만약에 그 언론 조작으로 이익을 얻으려는 정치 세력이 있었고 그것에 사주가 있었고 또 그거를 실행하는 이런 단계적 그 메커니즘이 그 입증이 된다면 저는 그 모두 다 그 처벌을 받아야 한다. 그거는 재발 방지를 위해서. 그리고 그거는 여야의 문제가 아니고
네.
이거는, 이거는 앞으로 여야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은 언젠가는 누구도 다 피해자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
지금 이제 저희가 여러 보도를 통해서도 말씀드리지만 이 사건이 어, 전 한국일보 기자인 화천대유 대주주 김만배와 민주노총 언론노조의 전 위원장인 뉴스타파의 신학림, 이 두 사람 간에 이뤄진 일로 마치 국한시키려는 그런 모습들도 있어 보입니다.
그러나 제가 오늘 방통위원장을 모시고 지금 언론에 관해서 이야기하는 것은 모르고 했든 알고 했든 지금 제이티비씨는 이미 한 차례 사과를 했고요. 그 외에도 많은 언론들이 본인들의 자사 보도를 검토하면서 사과 방송과 보도를 게재하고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서 어, 언론들이 지금 어, 이게 알고 했든 모르고 했든 가담을 했다라는 것은 인정하고 있는 분위기 아닙니까?
어, 알, 저는 그, 이게 모-, 모르고 가담했다는 거는 그 책임 회피가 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예.
네, 그 점을 물어보려고 한 겁니다.
예.
만약에 모르고 가담했다. 그러면 언론에게 면피가 될 수 있을까요?
아니, 예를 들면 아주 단순하게, 단순하게 그 설명을 드려서 그 손에 흉기를 들고 있, 있다가 그냥 장난으로 찔렀는데 사람이 죽을 뻔했다 그러면 그 면피가 되나요?
네, 오보라고 주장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면책이 되나요? 예.
자, 방통위원장님, 오보와 공작을 기도하는 우리 가짜뉴스, 지금 이 시점에 이 두- 사건을 두고 볼 때 저희가 어떻게 구별해야 할까요?
예. 어, 지금이라면 적어도 빠른 시간 내에 진상규명을 자체적으로 해서 필요한 책임지는 그 자세를 보이는 게 그 정상적 언론의 모습이라고 생각하고요.
네.
그, 그런 의미에서 보면은 아직은, 아직 제대로 진상규명은 자체 내부적인 그 팩트체크는 고사하고 이 사과도 하지 않고 있는 제대로 그런 언론은 그건 언론의 그 제 모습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일그러진 한국 언론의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이재명은 끝인가 봅니다. 김성태 전 쌍방울그룹 회장이 더불어민주당 이재명에게 거액을 쪼개기 후원했다는 의혹과 관련해 검찰이 중앙선거관리위원회를 압수수색했습니다. 수원지방검찰청은 팔 일 경기 과천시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검사, 수사관 등을 보내 이천이십일 년 대통령 선거 민주당 경선 후보였던 이재명의 후원자 명부, 계좌 내역 등 관련 자료를 확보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압수수색 영장에는 김성태 전 회장이 피의자로 적시됐으며 적용 혐의는 정치자금법 위반으로 전해졌습니다. 김성태 전 회장은 지난달 이십이일 수원지방법원 형사 십일 부 심리로 진행된 이화영 전 부지사의 뇌물 등 혐의 사십삼 차 공판에 검찰 측 증인으로 출석해 대선 민주당 경선 과정에서 약 일억 오천만 원을 이재명 대표 측에 기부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쪼개기 방식의 후원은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로 처벌받는 사실을 아느냐는 검찰 질문에 김성태 전 회장은 그 당시엔 몰랐는데 나중에 법적으로 문제될 수 있다고 들었다고 말했습니다. 검찰이 김만배와 신학림 전 언론노조 위원장이 문제의 대화 녹음 직후에 거의 매일 문자 메시지를 주고받은 사실을 확인했다는 검찰발 보도가 나왔습니다. 팔 일 에스비에스 여덟 시 뉴스에 따르면 검찰은 이른바 허위 인터뷰가 이루어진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오일 직후 일주일여 동안 김만배와 신학림 전 언론노조 위원장이 거의 매일 문자 메시지를 주고받은 사실을 확인하고 내역을 확보해 분석하고 있습니다.
약 십오 년에서 이십 년 만에 만났다는 이들 주장과 달리 검찰은 오랜 기간 연락을 주고받아온 사이가 아닌지 의심하고 있는데요. 특히 잦은 연락이 오가던 도중 만남 불과 오 일 만에 김만배가 신학림 전 위원장에게 일억 육천여만 원을 송금한 이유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첫 피의자 조사를 받은 신학림 전 위원장은 배후 세력 가능성에 선을 그었지만 검찰은 대화 녹음 시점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대장동 의혹이 본격적으로 보도되기 시작한 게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삼일부터이고 구월 십사일 이재명 당시 민주당 경선 후보가 긴급 기자회견을 열어 대장동 투자회사 대표가 자신을 공산당 같다고 했다며 의혹을 반박했는데 바로 그날 두 사람이 십여 년 만이라며 연락하고 다음 날 문제의 대화를 나눈 뒤 녹음까지 한 일련의 과정이 석연치 않다는 것입니다. 또 이날 녹음된 파일이 육 개월 가까이 지난 대선 불과 오 일 전 뉴스타파로 전달돼 대선 사흘 전 보도가 이뤄진 경위도 검찰이 배후 세력의 존재 가능성을 의심하는 이유입니다. 검찰은 뉴스타파 보도와 함께 지난해 이월 이른바 윤석열 커피 의혹을 뉴스를 제기한 제이티비씨 보도에 대해서도 수사를 진행 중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특히 해당 보도를 한 기자가 남욱 변호사 등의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진술 조서를 입수한 경위도 확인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중앙일보에 따르면 지난해 삼월 칠일 허위 인터뷰가 공개된 다음 날 신학림 전 위원장 지인으로 추정되는 인물이 페이스북을 통해 신학림 선배 대단하십니다. 김만배 인터뷰 품고 어찌 육 개월을 버티셨습니까? 크크. 선거 이틀 전에 빵. 큰일 하셨습니다라고 하자 신학림 전 위원장은 대선 삼 일 전입니다. 크크라고 화답했습니다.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뉴스 영상 내용이 좋았다면 좋아요를 클릭해주세요.